한결같은 마음으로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에, 사람의 마음은 늘 갈대와 같죠. 제 마음도 하루에 수도 없이 변합니다. 이랬다 저랬다. 뭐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의 그 기준들과 생각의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살아가는 그 마음은 늘 갈대와 같습니다. 이런 마음도 들기도 하고 저런 마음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고 또 어찌 보면 우리 인간이 가진 연약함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갈대와 같은 마음, 그 마음이 믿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데 그러한 마음이 어떻게 가야 할까요? 갈대와 같이 흔들리는 마음이 아니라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간다라면 아마 그러한 믿음의 신앙인들의 삶에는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너무나도 유명한 이 말씀 안에서 우리들이 생각해 보게 되죠. 왜 하나님은 하나님이 초대한 그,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초대를 받은 자들이 한결같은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그들이 변질되고 그리고 변절하는 모습을 보이는가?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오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울려 퍼집니다. 내가 이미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였다 한들 만약에 내 삶 속에서 그 지속성이 없이 내 삶은 이전에 이미 구원받았어라는 그 과거에 얽매여 살아간다라면 우리가 한결같은 마음으로 구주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분명 그분의 큰 잔치를 하나도 맛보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현실을 맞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 말씀 안에서 과연 나의 마음은 어떠한지, 그 구원, 하나님 앞에 선 나의 모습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지 되돌아보는, 묵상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유대인들에게 하나의 통념이 있습니다. 그것은 메시아에 대한 기대였습니다. 하나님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그때 그분이 큰 잔치를 베푸실 것이다. 그리고 그 잔치에는 선민으로 택함받은 우리들만 참석할 것이고 이방인이나 죄인들은 참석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통념들이 그들 안에 자리 잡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선민으로 그들이 불리워졌지 않습니까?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러한 통념이 움직이기 때문에 자신들은 늘 하나님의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이라는 생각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무엇이 나와 있습니까? 오늘 말씀 십육 절에 보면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여기서 비유된 잔치는 바로 구원으로 비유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그 큰 잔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마음을 보면요, 잔치할 십칠 절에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여기서 우리가 유념하여, 유념하여 생각해 볼 것은 잔치할 시각에라는 단어에 좀 집중해 보아야 합니다. 잔치할 시각에. 이 말은요, 이 초청이 있을 때 반드시 처음에 최초의 초청에서는 이 사람들이 수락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근데 잔치할 시간이 다가오는 겁니다. 이제 디데이 time deadline 딱 다가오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들에게 다시 이제 notification, 알림을 주는 거죠. 잔치가 다 준비되었습니다라고 알려주는, 종들을 보내서 알려주는 그때 이들이 어떻게 하죠? 이들이 변절하고 맙니다. 어떤 이들이 세 가지 모양으로 나오는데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어떤 이들이 어떻게 말합니까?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두 번째 모습의 사람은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세 번째 나온 사람은요, 이십 절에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어떠한 모습입니까? 자신의 개인적인 어떤 급박한 상황의 일들을 이유로 댑니다. 근데 사실 그 reason이 전혀 reasonable하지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밭을 사는 사람, 나는 밭을 샀으니 내가 지금 나가봐야 한다. 내가 나가서 그걸 봐야 돼. 그 밭을 봐야 돼. 상식적으로는 밭을 사기 전에 밭을 잘 들여다보고 이 밭을 살까 말까 고민하고 밭을 구매하잖아요. 근데 별로 그렇게 급박한 일 같지가 않은 거예요. 소 다섯 쌍, 이 다섯 결이라는 다섯 쌍을 사는 사람들, 그냥 열 마리의 소를 사는 이 사람도요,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야 한다. 아니 뭐 소를 사기 전에 이 소가 힘을 잘 쓰는지 건강한지 든든한지를 미리 만져보고 확인하고 이끌어 보고선 테스트해보고 사는 게 맞지, 어떻게 사, 소를 사고 나서 말도 안 되는, 앞뒤가 논리적으로도 전혀 일치하지 않는, 그 이유도 하나도 맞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변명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나와 있는 사람도 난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이 사람은 조금 더 대담하죠. 그래도 앞에 두 사람은 좀 이렇게 어, 청원의 형으로 나를 좀 양해해 주세요라는 그러한 Please excuse me 이렇게 말했는데, 세 번째 사람은 그냥 I cannot come, 난 갈 수 없어, 이렇게 난 못 가 이렇게 얘기해 버리는, 그냥 나는 장가 들었으니 갈 수 없어라는 더 큰 단호함으로 어, 이 초청을 외면해 버립니다. 물론 이 세 사람은요, 제가 앞서 설명드렸듯이 분명히 처음에 첫 번째 초청에서 이 초청을 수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 그들은 이 초청을 받고 어, 내가 갈게, 알겠어, 이러한 응답으로 회신했던 모습이고요. 그러나 잔치의 시간이 딱 눈앞에 다가왔을 때 그들의 마음이 변하여서 자신의 변질된 모습, 변절된 모습으로 이것, 이 관계에 위험을 주는, 어려움을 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졌던 선민의식은요, 그들이 하나님의 초청에 반드시 초청받은 자들이고 그 안에서의 잔치는 우리들만의 축제, 우리들만의 잔치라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죠? 그들이 너희가 생각하는 그 통념, 사회적 통념과 구원에 관한 그 생각들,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마음이 다 틀렸다, 어긋났다. 그래서 예수님이 종에게 시켜서 누구를 초대합니까? 이십일 절에 보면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래도 자리가 더 있습니다라고 말할 때 이십삼 절에 보면은요, 길과 산 울타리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말씀하시죠. 여기서 길과 산 울타리는 성 밖의 영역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죠? 이것은 바로 이방인들, 그들의 터울 안에 들어와 있는 그 테두리 안에 사람들을 뛰어넘어 복음은 이방인들에게까지 전파되고 그들에게 구원이라는 것들이 열려 있다라는 사실을 증거함으로써 이렇게 복음은 너희들에게 제한되어져 있는 제한된 복음이 아니라 모든 사람, 모든 영혼, 영혼들에게 집중되어지고 전파되는 그러한 복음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택함을 받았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배척하고 그렇게 살아간 변절한 모습의 유대인들은 결국 비참한 운명을 맞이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큰 잔치, 구원을 얻지 못하는 그 비극을 맞게 됩니다. 선민으로서 받았던 모든 특권이 물거품이 되어지는 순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저 또한 동일하게 지금까지 살아오며 하나님, 나의 구원자 되신 그분의 초청, 그 앞에 한결같은 마음으로 내가 살고 있는가를 되짚어보게 되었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라는 그 모습, 이것은 말도 안 되는 거죠. 내가 목사로 살았기 때문에 구원 무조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나는 구원 받는다라는 확신? 물론 좋은 모습이긴 하지만 내 삶의 모습이 받쳐주지 않으면 그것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내가 목사라는 타이틀만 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절에 올라가서 공양을 드리고 그렇게 산다라면, 그리고 내가 세상 속에 살면서 갖은 나쁜 짓은 다 해가면서 살, 살아간다라면 그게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자리일까요? 내 마음에는 시기와 질투와 의심과 여러 가지 마음, 미움, 다툼의 모습들이 계속 일어나는데, 사랑하는 거 하나도 안 하는 것처럼 살아가는데 어떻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한다라고 말하면서 내가 구원받는다, 나는 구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제가 어떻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요구되어지는 것, 그것은 바로 변함없는 한결같은 마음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죠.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에도 변함없는 그 한결같은 마음. 달라스에 가면은 그 달라스 Theological Seminary가 있습니다. 거기에 총장으로 역임했던 찰스 스윈돌이라는 사람이 다윗이라는 책을 썼어요. 근데 그 책에 이러한 내용이 있어요. 다윗에 대해서 묘사하고 설명하였는데 다윗이 어떠한 사람이냐면 한결같은, 다윗은 뜨거운 가슴과 한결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그가 그 책에서 표현하였어요. 근데 그 reason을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아십니까? 그는 믿음이 온전히 드려진 사람, 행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그 행동의 동기까지도 하나님께 향한 사람이었다라고 그가 책에서 나타냈습니다. 다윗이 가졌던 마음이 그런 거 아닙니까? 자신이 의지하였던 모든 것이 없어지고 모든 것이 사라졌어도 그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한결같은 마음으로 그가 살았더니 그에게 어떤 축복이 있었죠? 그에게는 아무도 주목해보지 않았던 그런 인생이, 정말 보잘것없는 인생이 하나님이 주목해 주시는 사람으로 세워짐을 받았고, 그렇게 평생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다윗의 인생이 그랬듯이 한결같은 마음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께 합한 한결같은 마음을 내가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과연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삶의 터전에서, 가정에서, 또 삶의 터전인 직장에서, 뭐 자, 삶의 자리에서, 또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과연 우리는 정말로 자신 있게 한결같은 마음으로 나는 주님을 의지하며 다윗처럼 살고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물론 다윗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살았다 하다가도 실수도 하였죠. 그럼에도 중요한 것은 그는 회개하고 다시 돌아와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런 것이 필요하잖아요. 내가 연약한 인간인데, 내가 연약한 모습의 사람인데, 하나님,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님 바라봅니다. 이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라. 아멘. 현대인의 성경으로 새번역으로 이것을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주님, 주님께 의지하는 사람들은 늘 한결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니 그들에게 평화에 평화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결같은 마음, 주님을 진짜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은 그냥 누가 뭐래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그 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좌에서 우에서 뭐라고 떠들어도, 나를 비난하고 나를 욕하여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내가 가야 할 길, 그렇게 십자가 지고 나아가는 사람이 바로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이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 이십사 절의 말씀 속에서는 이 유대인은 그 한결같은 마음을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구원을 경험할 수 없는, 맛보지 못하는, 그 잔치를 맛보지 못하는 그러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큰 잔치를 경험해 보기 원합니다. 맛보기 원합니다. 어떻게 해요? 한결같은 마음으로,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는 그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님이 내게 은혜 주시고 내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그 기쁨을 함께 기대하며 이 하루를 감당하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부르심 앞에, 그 초대 앞에 하나님 내가 영접함으로 응하였지만 내가 이 험난한 세상 살아가며 설령 세상 속에서 내 마음이 뒤섞이고 하나님 변질되지 않았는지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내 모습이 한결같은 모습으로 죽는 날까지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